지구에서 가장 거대한 생물이 뭘까요? 흰수염 고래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정답은 자이언트 세콰이어 나무입니다. 불을 견딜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나무는 거대해질 수 있었습니다. 키는 약 백 미터, 아파트 이십 층 정도의 높이죠. 대부분의 자이언트 세콰이어엔 불에 탄 흔적이 있습니다. 이 나무는 다 성장할 때까지 팔십여 번의 산불을 겪지만 칠 일간 계속된 불을 견뎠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불에 강합니다. 나무는 일 미터 두께까지 자라는 껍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재미있는 건 이 껍질이 딱딱하지 않다는 점이죠. 오히려 푹신푹신합니다. 바로 수분을 머금기 위해서입니다. 불을 이기는 것은 물, 딱딱함이 아니죠. 이렇게 불을 견디는 이유, 그것은 씨앗을 위해서이기도 합니다. 자이언트 세콰이어 솔방울 역시 이백 도 이상에서만 벌어집니다. 그래서 세콰이어 국립공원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소방관들이 숲에 불을 지르기도 합니다. 세콰이어 씨앗의 발아를 촉진시키기 위해서죠. 견딜 수만 있다면 산불은 행운일 수 있습니다. 위기를 기회로 바꾼 나무는 이렇게 숲을 이루고 있죠.